컬러 렌즈, 소위 서클렌즈, 미용 렌즈 등을 사용했을 때 검은 눈동자의 모양이 작아지거나 문제가 생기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답은 맞습니다입니다. 안녕하세요. 누네안과 전안부센터의 한혜경입니다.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컬러렌즈, 소위 서클렌즈, 미용 렌즈 등을 사용했을 때 검은 눈동자의 모양이 작아지거나 문제가 생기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답은 맞습니다입니다. 제가 한번 왜 그런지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눈에서 검은 동자 부분과 흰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, 검은 동자의 맨 앞쪽은 각막이라고 해서 실제로 까매 보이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렌즈 역할을 해주는 투명한 조직이 앞에 하나 있어요. 그 다음에 조리개 역할을 해주는 홍채라는 조직이 동양 사람들은 갈색, 서양 사람들은 파란색이기도 하죠. 하지만 갈색 눈, 파란색 눈 모두 다 맨 앞쪽에는 각막이라고 무색 투명한 렌즈 역할을 해주는 조직이 있습니다. 이 조직은 빛이 투과돼야 되는 부분 때문에 세포 자체가 다 투명하게 되어 있고요. 빛이 투과돼야 되는 투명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각막 내에는 혈관이 없습니다. 우리 몸에서 모든 부분은 다 찌르거나 다치면 피가 나지만 각막 부분은 레이저로 각막을 깎아내도 피 한 방울 나지 않죠.
누구인가?
혈액이라는 역할은 우리 몸에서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모든 조직에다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데, 각막 세포도 투명하긴 하지만 살아있는 세포거든요. 살아있는 세포가 필요한 산소를 얘는 혈액으로부터 공급을 못 받는 부분이죠. 각막의 산소는 어디서 전달되냐? 공기 중에 산소가 확산이란 작용에 의해서 각막에 들어와서 각막에 산소 대사를 하게 돼요. 산소가 못 들어오게 막는 부분, 바로 콘택트 렌즈죠. 비닐같이런 각막을 가로막게 되는데, 가로막는 렌즈가 투명 소프트가 아니라 칼라까지 입혀진 서클이나 칼라 렌즈라면 산소는 더 못 들어오게 돼요. 산소라는 것들이 못 들어오게 되면 각막의 어떤 대사의 문제가 좀 일어나기 때문에 흰자 쪽에 있는 혈관이 검은 동자 앞쪽 각막 산소 모자라, 내가 산소 줄게 라고 하면서 혈관이 검은 자 쪽으로 흰자 쪽 혈관이 자라 들어오게 돼요. 원래 검은 동자 앞은 혈관이 없지만 흰자는 혈관이 많거든요. 렌즈라는 것을 너무 장시간 오래 쓰게 되면 흰자 쪽 혈관이 검은 동자 쪽으로 모여들면서 아예 혈관이 투명한 조직 내로 자라 들어가는 신생혈관증이라는 게 생기게 되죠. 렌즈를 오래 쓴 사람들은 검은 동자 테두리 부분이 붉어지고 심지어 그 정도가 지나치면 흰자 자체도 살짝 들어오려는 경향성을 띠게 돼요. 그래서 렌즈를 오래 쓴 상태, 특히 컬러나 서클을 오래 쓰고 그거를 탁 벗는 순간 안쪽에 혈관이 확장돼 있어서 테두리는 불그레해지거나 아예 하얀색으로 변화하는 작용 때문에 서클 렌즈를 딱 빼는 순간 나의 본래 눈동자가 매우 작아 보일 수 있고 실제로 축소될 수도 있는 거죠. 물론 검은 동자의 사이즈가 작아지는 건 아니고요. 검은 동자 내에 혈관이 있으면 뭐가 또 문제가 되냐, 미용상으로도 문제가 되지만 나중에 렌즈를 못 껴서 수술을 하려고 그랬을 때 레이저 치면 피가 하나도 안 난다는 그 각막이란 투명한 조직에서 라식을 할 때 플랩이라는 조직을 만들 때 피가 배어나오거나 라섹을 할 때도 피가 배어나와서 마른 조직에 레이저를 쳤을 때보다 피가 배어있는 곳에 레이저를 치면 약간의 도수 오차 같은 것도 잡힐 수 있어요. 술자가 피를 닦아내면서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되지만 쉽게 끝날 수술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, 드물게는 신생혈관으로 인해서 수술의 결과적 오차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서클이나 칼라 같은 것을 오래 쓰는 것은 눈의 전반적인 건강, 미용, 수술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점 면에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.